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포식자들이 먹이를 잡기 위해 온 힘을 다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질지 궁금했던 적 있으신가요? 야생에서는 천둥 같은 맹렬한 돌진부터 숨막히는 추격전까지 매 순간이 드라마로 가득합니다. 단 한 번의 실수만으로도 사냥꾼은 사냥감이 됩니다. 오늘 카메라에 포착된 가장 믿을 수 없는 야생동물 사냥에서 직접 그 순간을 목격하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해볼까요? 사자 대 사자. 사자들은 세 가지 큰 이유로 서로 싸웁니다. 자신의 영역을 지키기 위해, 짝을 얻기 위해, 그리고 무리를 장악하기 위해서입니다. 보시다시피 새로운 수컷이 번식 준비가 된 암컷들과 함께 무리에 들어올 때 포효하거나 과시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진짜 전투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싸움이 치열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 순간은 또한 치명적임을 보여줍니다. 패배는 영역, 가족, 심지어 생명을 잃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두 마리 수컷 사자가 서로를 향해 돌진하며 잔혹한 싸움을 벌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충돌은 발톱, 이빨, 순수한 힘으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암컷 사자들이 싸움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거의 싸움을 멈추게 하려는 듯 달려옵니다. 싸움은 한 수컷이 결국 포기하고 물러나며 얼굴에는 깊은 상처가 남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He's foolish.
이 영상에서는 두 마리 수컷 사자가 잔혹하게 맞붙습니다. 보시다시피 그들은 포효하고 물며 전력을 다해 공격하며 각자 지배권을 증명하려 합니다. 단순한 분노만이 아닙니다. 야생에서는 수컷 사자들이 자신의 무리, 영역, 그리고 번식 기회를 보호하기 위해 싸웁니다. 우리는 사자가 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이 장면은 그 힘이 얼마나 날 것인지 보여줍니다. 길고 치열한 싸움 후 두 사자 모두 잠시 멈춥니다. 지치고 상처 입은 상태로 천천히 물러납니다. 사자 대 아프리카 들개. 이 영상은 아프리카 들개 무리가 길을 따라 걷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아마도 새로운 집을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보시다시피 탁 트인 곳에서 걷는 것은 특히 사자 영역에서는 위험합니다.
갑자기 두 마리의 어린 수사자가 나타납니다. 개들은 흩어지지만 한 새끼는 뒤처집니다. 아마 너무 지쳐서 따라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사자자들은 빠르게 접근합니다.
Kyk hoe soek hierdie hond shame.
한 마리가 새끼를 잡아 풀밭에 떨어뜨립니다. 잠시 후 사자가 물어버리고 안타깝게도 새끼는 살아남지 못합니다.
Spring en soek nog steeds.
이 영상에서 한 수사자가 갑자기 돌진하여 한 마리의 아프리카 들개를 붙잡습니다. 아마도 자신의 영역으로 들어온 개일 것입니다. 사자들은 보통 야생개를 사냥하지 않지만 영역과 관련될 때는 규칙이 달라집니다. 곧 나머지 무리가 도착합니다. 보시다시피 그들은 사자를 둘러싸며 짖고 주의를 끌려고 합니다. 사자는 단단히 붙잡고 침착함을 유지합니다. 결국 사자는 개를 데리고 떠나고 무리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사자 대 누. 이 순간 한 무리의 누가 건조해진 물 웅덩이에 갇히고 배고픈 암사자가 기회를 엿봅니다. 그녀는 돌진하여 한 마리를 제압합니다. 보시다시피 누는 겉보기보다 훨씬 강인합니다. 공격을 받을 때 그들의 몸은 통증을 차단하고 마지막 힘을 불어넣는 강력한 화학 물질을 방출합니다. 상처를 입거나 숨이 가빠도 그들은 생존을 위해 싸웁니다. 자연은 잔혹하며 오늘 장면은 그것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암사자는 버티고 싸움은 끝납니다. 야생에서는 모든 싸움이 배고픔, 생존, 그리고 혹독한 삶의 리듬에 관한 것입니다. 매년 100만 마리가 넘는 누떼가 열린 평원과 강을 건너는 자연의 가장 위대한 이동 중 하나가 이루어집니다. 보시다시피 포식자들은 길목에서 기다립니다. 한 암사자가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지만 잠시 주저합니다. 그때 한 수사자가 무리 속으로 돌진합니다. 이는 대담한 행동으로 한 걸음 잘못하면 짓밟힐 위험이 있습니다. 결국 도박은 성공합니다. 먼지가 일고 발굽이 쿵쾅거리면서 사자는 한 마리를 제압합니다.
Die self maar vir my gesien.
표범 대 가젤.
We hebben de Big Five gezien, hè?
마사이마라의 이른 아침, 암컷 표범이 덤불 속에서 조용히 나옵니다. 그녀는 위험을 모른 채 조용히 풀을 뜯는 임팔라와 가젤을 발견합니다. 풀 속에 몸을 낮추고 소리 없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빠르고 정확하게 달려들어 공격합니다. 사냥 후에는 시체를 은폐된 곳으로 끌고 갑니다. 표범이 단독 생활을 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으며 저는 그들의 음식 숨기기 습관이 똑똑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Hey, dat is prachtig.
이는 청소동물로부터 먹이를 안전하게 지키는 방법입니다.
Maar dat lijk liggen.
Ja, hij ligt erachter.
이 장면에서 암컷 표범이 먹이를 찾고 있는 스프링복에게 조용히 접근합니다. 보시다시피 그녀는 모래둑을 은폐물로 사용하며 몸을 낮추고 조용히 움직입니다. 근처의 나무가 마지막 은신처를 제공하여 단 몇 피트 거리까지 접근합니다. 그러고 나서 경고 없이 순식간에 행동을 개시합니다. 한 번의 속도 폭발, 한 번의 완벽한 공격. 마지막 순간은 덤불 뒤에 숨겨져 있지만 그녀의 기술은 거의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사자 대 얼룩말. 두 마리의 사자가 얼룩말 어미와 새끼를 쫓습니다. 추격은 빠르게 진행되며 사자들은 금세 가까워집니다. 보시다시피 어미는 뒤로 돌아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 발차기와 위협 행동을 반복합니다. 많은 무리 동물이 이러한 전술을 사용하여 새끼가 탈출할 수 있는 단 몇 초를 벌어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사자들이 새끼를 붙잡고 어미는 도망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순간은 야생에서 어미의 용기가 강력하지만 때로는 용기조차 결과를 바꿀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Make your advance and down.
이 순간 한 암사자가 낮게 몸을 숙이고 눈을 얼룩말에 고정합니다. 보시다시피 잠복이 사냥의 핵심입니다. 공격 전에 가까이 접근함으로써 사자는 에너지를 절약하고 성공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까운 거리에서는 얼룩말이 탈출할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암사자가 움직임을 개시하고 몇 초 후 수사자가 합류하여 사냥을 마무리합니다. 사자 대 버펄로. 두 마리의 수사자가 외로운 버펄로를 발견하고 공격합니다. 처음에는 버펄로가 방역하지만 두 마리의 포식자 앞에서는 금세 쓰러지고 맙니다. 보시다시피 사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멀리서 무리가 달려옵니다. 우리는 케이프 버펄로가 용기로 유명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저는 그들의 진정한 힘은 수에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수십 마리의 거대한 버펄로가 함께 돌진하며 심지어 사자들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사자들은 사냥을 포기하고 안전한 곳으로 달아납니다. 이 강력한 장면에서 한 수사자가 약한 버펄로 어미와 그녀의 송아지를 발견하고 적절한 순간을 기다립니다. 보시다시피 어미는 필사적으로 싸우지만 이미 부상을 입은 상태입니다. 우리는 사자가 강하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저는 그들의 진정한 힘은 기술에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버펄로와 같은 큰 먹이를 공격할 때 사자들은 목이나 코를 막아 동물이 숨쉬지 못하도록 목표를 정합니다. 잠시 후 버펄로는 더 이상 싸울 수 없게 됩니다. 재규어 대 카이만. 놀라운 순간 재규어가 높은 나무에서 강으로 뛰어들어 아래의 카이만 위로 착지합니다. 보시다시피 매복이 완벽하게 성공합니다. 대부분의 대형 고양이과 맹수는 물을 피하지만 재규어는 다릅니다. 그들은 강력한 수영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짧고 강한 다리와 근육질 몸으로 단단한 먹이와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머리를 한번 물어 압박하면 싸움을 거의 즉시 끝낼 수 있습니다. 놀라운 순간 재규어가 강둑 위에서 조용히 기다리며 아래의 카이만을 주시합니다. 그리고 완벽한 타이밍에 물로 뛰어듭니다. 보시다시피 재규어는 매복 사냥꾼이며 남아메리카에서 이보다 더 잘하는 포식자는 거의 없습니다. 대형 고양이과 맹수는 강하지만 재규어는 특별합니다.
Oh, look.
몇 초 만에 카이만은 제압되고 재규어는 먹이를 쉽게 강가로 끌고 옵니다. 사자 대 멧돼지. 이 영상에서 사자 무리가 근처에서 멧돼지 가족을 발견합니다. 보시다시피 사자들은 매복의 달인으로 낮게 숨어 조용히 순간을 기다립니다. 갑자기 돌진하고 멧돼지들은 공포에 흩어집니다. 한 마리 작은 새끼는 굴로 달려가 탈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순식간에 한 암사자가 뛰어올라 잡습니다. 보기에는 안타깝지만 모든 사냥은 생존과 관련이 있습니다. 암사자에게 이것은 무리를 먹이는 방법입니다.
이 영상에서 암사자가 낮게 웅크리고 길가에서 두 마리 멧돼지를 조용히 스토킹합니다. 보시다시피 멧돼지들은 먹는데 바빠 위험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순식간에 암사자가 전속력으로 돌진합니다. 저는 그녀가 한 마리를 잡기까지 단 몇 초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잠시 후 더 많은 사자가 달려와 함께 사냥을 신속히 끝냅니다. 사자 대 서벌. 서벌은 작지만 약 9kg에서 18kg까지 나가며 능숙한 사냥꾼입니다. 보통 혼자 살며 사냥하며 풀속을 조용히 이동합니다. 그러나 때로 그들이 사자의 영역에 들어오면 진짜 위험이 시작됩니다. 사자는 훨씬 크고 땅을 지배합니다. 우리는 사자가 서벌을 먹이로 사냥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그들이 지배력을 보여주기 위해 죽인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배고픔이 아니라 힘과 권력에 관한 것입니다. 이 순간 어린 서벌 새끼가 암컷 사자에게 코너에 몰립니다. 처음에는 자꾸 겁먹어 보이지만 여전히 자신을 방어하려 합니다. 그녀는 빠르게 공격하고 새끼의 싸움은 끝납니다. 우리는 보기 힘든 장면이라는 것을 알지만 이것이 자연의 현실임을 보여줍니다. 이 긴장된 순간 작은 서벌이 두 마리 암컷 사자에게 몰립니다. 작은 고양이과 동물은 도망치려 하지만 도망갈 곳이 없습니다. 보시다시피 암컷 사자들은 즉시 공격하지 않고 거의 놀이처럼 돌며 주변을 맴돕니다. 그러다 갑자기 한 암컷 사자가 공격하고 서벌은 사라집니다. 방금 야생에서 가장 화려하고 치열한 사냥을 경험했습니다. 힘, 속도, 그리고 생존 본능이 가장 뚜렷하게 드러나는 순간이죠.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다음 극적인 영상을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